이 부입니다. 이제 흰색 여기 만들어 놓은 걸 올릴 건데요. 퍼서 음, 초점 맞는 것 같다. 그죠? 음, 할렐루야. 음, 초점 맞는 것 같지 않아요? 이게 섞을 것입니다. 원래 근데 이게 이걸로 섞으려 했는데 별로 그렇게 필요해 보이지 않아서 한 것으로 다 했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토핑을 생각해보니까 빠뜨린 게 있네요. 이렇게 해주시고요. 제가 죄송한데요. 토핑 좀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안 갖고요. 이게 좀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무엇인지 짐작하시나요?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바로 얼음 토핑이고요. 목공풀은 혹시 모르니까 이거 준비해 주시고요. 제가 항상 토핑 같은 거 죄송합니다. 토핑 같은 거 안 가져올 수 있는데 그때마다 맨날 가지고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다음 생크림을 이게 거의 다 굳었어요. 보실래요? 어, 완전히 굳진 않았네요. 그래도 생크림이 이렇게 이렇게 옆에도 생크림은 막 짜주셔도 되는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저처럼 짜주셔도 되지만 예쁘게 짜고 싶으신 분들은 예쁘게 짜주세요. 다음 얼음 토핑을 넣어줄 건데요. 이렇게 얼음 토핑을 꽂아줍니다. 딱 이렇게. 과일 토핑은 일단 잘 모르겠고요. 넣고 싶은 거 넣으시면 돼요. 마음대로. 이거 해서 어, 뭐, 남 줄 것도 아닌데 예쁘게, 음, 남 줄 것도 아닌데 다른 사람 생각에 맞춰서 할 필요는 없으니까 자기 생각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빙수답게, 빙수는 빙수다워야지 빙수다. 뭔 뜻인지 잘 모르시겠죠? 이거는 음, 아직 주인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음, 잠시만요. 그것도 괜찮겠다. 이 나뭇잎 토핑 올릴 거고요. 이렇게 하나, 하나만 흘렸는데 두 개, 하나가 떨어졌군요. 이거는 이것도 하나는 운명입니다. 어, 운명은 아니고 어쨌든 뜻입니다. 그 다음에 요 주인공을 딱, 근데 딱 박아주시고요. 그 다음 저는 마시멜로도 좀 올리고 싶네요. 마시멜로도 너무 큰가?
이렇게 이거 너무 뚱뚱한 것 같은데요. 마시멜로, 그리고 새로운 마시멜로를 딱 꽂아줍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이 남았죠. 일단, 일단 초코도 한 개 꽂아놨고요. 초코도 한 개 꽂았습니다. 이거. 그러면 다 된 것 같은데 또 생크림을 준비하신 다음에 여기 박은 곳에다가 틈이 생기잖아요. 이거를 좀 채워줍니다. 이거를 틈이 생기니까 이렇게 이거를 다시 한번 뿌려줍니다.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검정색 파스텔 가루 갈아서 뿌리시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천점의 오레오 쿠키 빙수 만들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